자, 지구 시스템에서 에너지와 물질의 순환. 자, 사백삼 번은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사백사 번은 오 번. 그 다음에 사백오 번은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 중에서 자연현상을 일으키고 생명활동을 유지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에너지원은 뭐예요? 태양 복사 에너지고. 네. 이 태양 복사 에너지는 어떻게 생성이 되는가? 뭐예요? 태양 내부에서의 태양 내부에서 수소, 핵, 융합 반응으로 만들어지죠. 그죠? 네. 다음에 사백육. <clears throat> 그림은 지구 시스템의 주요 에너지원을 나타냈어요. 제일 많은 게 태양 에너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지구 내부 에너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조력 에너지. 예, 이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자, 여기서 옳은 것만, 옳지 않은 것만을 고르래요. 아, 왜 옳지 않은 거 고르래, 자꾸. 자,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 중 태양 에너지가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한다. 예, 맞아요. 이거는 지구에 들어오는 태양 에너지 중 약 칠십 퍼센트가 지구에 흡수되어 자연현상을 일으킨다. 그쵸? 반사되는 양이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반사율이. 이것도 맞고, 표층 해류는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 발생을 한다. 예, 맞습니다. 지구 내부 에너지의 일부는, 아, 이게요, 서로 권역별 에너지의 전환은 일어나지 않아요. 태양 복사 에너지, 어, 조력 에너지, 그 다음에 지구 내부 에너지가 서로 서로 전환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지구 내부 에너지에 의해 습곡산맥이 만들어지는 거 맞고요. 지각 변동이 일어나니까 지구 내부 에너지의 발생 원인은 수소 핵융합 반응은 태양 복사 에너지지 얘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사 번, 육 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구 내부 에너지의 발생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봐요. 즉 초창기 지구에 예, 축적된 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방사성 동위원소의 붕괴열. 예, 이 두 가지가 보통 예, 지구 내부 에너지의 근원 에너지다, 근원 열이다, 예, 이렇게 봅니다. 자, 다음에 사백칠 번. 표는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과 그 역할을 나타냈는데, 밀물하고 썰물을 일으키는 거는 뭐예요? 조력 에너지. 예.
그 다음에 B는 지구 내부 에너지. 예. 그 다음에 C는 예, 태양 복사 에너지. 이렇게 되겠죠. 자, A는 조력이다. 맞죠? B는 맨틀 대류를 일으키며 대륙을 이동시킨다. 맞고요. C는 암석의 풍화와 예, 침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 맞아요. 자, 질문 있어요? 없어요? 음, 자, 다음에 사백팔. <clears throat> 지구 시스템의 주요 에너지의 양과 발생 원인을 나타냈는데, 자, A, 태양, 달과 태양의 인력. A는 무슨 에너지예요? 조력 에너지. 수소핵 융합 반응, 예, 이거는 바로 태양 복사 에너지. 그 다음에 얘 C가 지구 내부 에너지. A에 의해 해수면의 높이가 주기적으로 변한다. 그렇죠? 밀물, 썰물 일어나게 되고, 예, B는 태양 에너지 맞고요. 그 다음에 기역은 이 둘 중에 요거보다는 당연히 어떻게 돼요? 커야죠. 작은 게 아니라. 그죠? 그 다음에 태양의 중력 수축으로 지구 내부 에너지가 일어나진 않죠. 아까 방금 설명해드렸죠. 뭐였는지. 그죠? 네, 따라서 기억하고, 예, 니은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사백구. 그림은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을 나타냈어요. 자, 두, 조력 에너지는 달보다 태양의 영향이 더 크게 작용한다. 아니에요. 달의 영향이 훨씬 더 커요. 아, 물론 질량은 태양이 훨씬 더 크기는 하지만 이 달이 더 가깝기 때문에 그래요. 지구에 훨씬 가까워서 달의 영향이 더 큽니다. 지구 내부 에너지로 인해 지구 자기장이 형성이 된다. 맞죠? 지구 내부 에너지로 인해서 외핵이 뭐래요? 대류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지구 내부지, 내부 에너지에 의한 열에 의해서 액체 상태의 외핵이 대류를 하기 때문에 지구 자기장이 형성이 되는 거 맞고요. 세 가지 에너지원은 모두 지표면을 변화시키고 다양한 지형이 형성되는데 기여를 합니다. 맞죠? 왜 밀물, 썰물, 예, 다음에 지각 변동, 예, 풍화 침식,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니은 디귿. 다음에 사백십 번은 사 번, 예, 다음에 사백십일 번은 자, 물의 순환을 모식적으로 나타냈어요. 자, A. 바다에서 대기로 가는 거는 무, 어, 증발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나타나는 건 아니고, B는 강수니까 틀렸고요. C 과정에서 육지로 바다로 흘러 들어가면서 예, 물이 흘러가니까 이때 풍화 침식에 의해서 지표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십이 번.
물의 순환 과정을 나타냈어요. 물수지는 항상 일정하게 유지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해식절벽은 육지의 물이 바다로 흘러가는 과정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파도가 육지를 예, 때려서 만들어지는 풍화지형이기 때문에, 예, 풍화침식이기 때문에 기역에 의해서 생성된 거는 아니죠. 이거는 육지에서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강물, 예, 하천수의 흐름이란 말이에요. 대기 중에 수증기는 대부분 바다에서 증발한 것이다. 그쵸? 왜? 육지 증발량보다 바다 증발량이 훨씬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번은 맞고. 바다에서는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많으므로 해수의 양이 점점 감소하지 않죠. 왜? 여기서 공급이 되잖아요. 하천수가. 바다에서 물의 유입량하고 유출량은 같죠. 그러니까 바다 높이가 크게 변화가 없는 거죠. 지구 전체로 봐도 물수지는 항상 균형이 유지가 됩니다. 자, 질문? 없어요? 응. 없으면 자, 사백십삼. 표는 일 년 동안 지구의 총 강수량을 백이라고 했었을 때 지구 전체의 평균적인 물의 순환을 상대적인 값으로 나타냈대요. 자, 그럼 강수량이 육지에서 이십오고 바다에서 칠십오예요. 그러면은 증발량은 육지하고 바다가 어때야 돼요? 서로 같아야 되니까 여기서 얼마가 나와야 돼요? 백이면 여기도 백이어야 되겠죠. 십육에 해당이 되겠죠. 그쵸? 어. 육지에서 바다로 이동하는 물의 양은 그럼 육지에서의 강수량이 얼마예요? 이십오. 증발량이 십육이니까 나머지가 얼마가 남습니까? 이십오에서 십육을 빼주면 구가 남게 되고요. 이 구만큼이 결국에는 육지에서 바다로 흘러 들어가야 여기가 어떻게 돼요? 증발량이 강수량 비해서 구가 더 많으니까 저 부족분을 얘가 흘러 들어와서 채워주는 거죠. 결국에. 그죠? 그래야 전체 물수지 값이 얼마가 됩니까? 백이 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사백십사. <clears throat> 그림은 지구 전체 물의 분포량과 물의 연간 이동량을 평균적인 물의 순환 과정과 함께 나타냈어요. 자, 바다에서는 뭐가 뭐보다 많아요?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더 많습니다. 예, 그래서 A는 아, 그리고 B, B 어디 갔어? 어. 그러니까 바다에서 내리는 강수량, 그 다음에 육지에서 증발하는 증발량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은 훨씬 바다 증발량이 많아요. 그럼 여기서 숫자를 한번 선생님이랑 한번 구해보자. 어, 빙설이 이십구, 여기 이십구냐? 맞냐? 숫자가 안 보여. 어. 호수하고 하천수가 얼마예요?
영 점 일삼, 구 점 오. 그러면은 강수가 흘러내리는 게 얼마예요? 일 점 일, 아, 영 점 일일. 여기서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게 영 점 영삼칠. 어. 그 다음에 증발을 하는 게 영 점 사이삼. 그럼 요거 더한 게 총 뭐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강수량에 해당이 될 거 아니에요, 결국에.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증발량하고 여기서 증발량을 총 합친 게 B 더하기 영 점 사이삼이 얘하고 얘의 합이잖아요, 결국에는. 육지하고 바다로 내린 강수량 영 점 일일 더하기 A 이렇게 될 테니까 빼줘버리면 B 더하기 영 점 삼일삼은 A에 해당이 되니까 누가 훨씬 커요? A가 B보다 더 클 수밖에는 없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흘러내림은 육지의 강수량에서 예, A를 뺀 값이다. 아, 이 A를 뺀 값이 아니죠. 그쵸? 육지의 강수량에서 A를 뺀 값이 아니라 얼마예요? B를 빼줘야죠. B. 왜? 증발량을 빼줘야지, 결국에는. 강수량을 빼주는 게 아니라 흘러내린 양은 어, 육지의 강수량이 아니라 뭐예요? 여기, 여기에서 요거를 뺀 만큼을 이 들어오는 거죠, 결국에는. 그러니까 여기 증발량에서 요 강수량만큼을 빼준 게 요게 부족한 양인 거고, 그 부족량을 얘가 채워주는 거기 때문에 육지의 강수량에서 A를 뺀 값은 이거는 틀렸죠. 빙설은 육수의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전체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바로 누가 차지한다? 빙설이 차지, 아니가 빙설이, 아, 여기서 퍼센트로 보면은 육지 물이 전체가 얼마예요? 얘가 이십구, 영 점 일삼, 구 점 오잖아요. 그럼 더 더해주면은 이십구 더하기 구 점 오 더하기 영 점 일삼 분의 뭐가 돼요? 이십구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는 아니고요. 칠십 퍼센트 오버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도 틀렸네요. 맞는 거는 예, 일 번만 맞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백십오 번은 오 번. 어, 그 다음에 사백십육 번은 자, 탄소순환 과정의 일부를 나타냈는데 탄소는 어디에 제일 많이 분포를 해요? 예, 직권에 가장 많이 분포를 합니다. 무슨 형태로요? 퇴적암, 즉 석회암의 형태로 가장 많이 분포를 해요. 자, A가 예, 증가하면은 지구온난화가 일어난다. 예, 맞죠? B를 통해, 예, 광합성을 통해 이산화탄소가 포도당으로 전환이 된다. 이것도 맞아요.
탄소는 수권에서 탄산이온의 형태로 존재한다. 예, 그러니까 수권으로 녹아 들어가면 이산화탄소가 예, 이렇게 물에 녹아 들어가면 결국에는 탄산이 형성이 되니까 얘가 탄산수소 이온이나 아니면은 탄산이온, 이 둘 중에 하나의 형태로 보통 수권에 존재를 해요. 네. 바다의 수온이 상승을 하면은 예, 기권에서 예, 수권으로 녹아 들어가는 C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예, 감소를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기체의 용해도는 기체의 용해도는 온도에 반비례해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녹아있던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는 양이 더 많아집니다. 그 다음에 D에서 생성되는 암석은 예, 이렇게 바다에서 퇴적돼서 만들어지는 건 석탄이 아니라 석회암의 형태로 만들어지니까 예, 오 번하고 육 번이 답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사백십칠 번 보자. 그림은 지구 시스템의 탄소 순환 과정을 나타냈는데요. 기권의 탄소가 증가하는 요인, 기권의 탄소가 증가하는 요인은 일단은 뭐가 있습니까? 여기서 화석 연료의 연소 과정으로 나가는 거, 그 다음에는 해수에 용해됐던 이산화탄소가 방출되는 거, 그 다음에는 화산 분출로 인한 화산가스 안에 생-, 포함된 이산화탄소가 분출되는 게 뭐예요? 증가하는 요인이고, 그 다음에 감소하는 요인에 해당이 되는 거는 뭐가 있습니까? 여기서 해수에 용해되는 거, 그 다음에는 광합성 과정. 그쵸? 이게 바로 어떻게 돼요? 기권에서 수권으로, 아니, 생물권으로 가고 기권에서 수권으로 가기 때문에 요거는 감소 요인, 선생님이 여기 노란색으로 써준 요거는 동그라미로 쳐준 거는 무슨 요인? 증가하는 요인. 요 세모는 감소하는 요인. 예, 이렇게 보면은 될 거예요. 생물권의 탄소가 기권으로 이동하는 요인은 바로 이거죠. 호흡이죠. 그쵸? 예, 바로 생물권의, 생물의 호흡이고, 호흡을 통해서 포도당을 예, 산화시켜서 이산화탄소로 만들어서 기권으로 내보내는 거죠. 탄소의 존재 형태가 어떻게 전환되는가? 그러니까 생물이, 생물권 안에서 뭘 쓰는 겁니까? 유기물의 형태로 있다란 말이에요. 유기물. 예, 보통은 뭐 호흡 기질에 해당하는 포도당, 단백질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얘가 호흡을 통해서 뭘로 바뀌어요? 예, 이산화탄소의 형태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기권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백십팔. 그림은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의 상호작용을 나타내는데요. 각 구성 요소 사이에 일어나는 탄소의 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화산의 활동으로, 그죠? 지권에서 기권으로 이동하는 거 맞아요. B과정, 기권에서 생물권으로 가는데 지구 내부 에너지가 아니라 이 B과정은 광합성에 해당이 되니까, 예, 지구 내부가, 내부 에너지가 아니라 태양복사 에너지를 이용을 할 거고, 수온이 상승하면은 어떻게 돼요? 수권에서 기권으로 예, 용해됐다 방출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예, 많아지게 될 거예요. 기권에서 수권으로 용해되는 거는 수온이 낮아야 잘 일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기, 기체 용해도 자체가 어떻게 되니까? 수온에 반비례하니까. 질문 있어요? 없어요? 어. 자, 다음에 사백십구. 그림은 지구에서 탄소가 순환하는 과정의 일부를 나타냈답니다. 자, 대형 산불이 일어나면 생물권에서 기권으로 가는 A 과정의 탄소 이동이 당연히 증가를 해줄 수가 있겠죠. 나무가 타면 이산화탄소가 나올 테니까. B 과정이 증가를 하면, 그렇죠, 광합성 양이 증가를 하게 되는 거니까 이산화탄소 양이 줄어들 거고요. 해수온이 상승하면은 여기는 빠져나가는 D가 더 많아져요. 틀렸고, 이 과정이 예, 증가하면, 그러니까 지권에서 기권으로 이산화탄소가 많이 이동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뭐가 강해지니까? 온실 효과가 더 강해지게 되니까 전체 빙하 면적이 예, 감소할 수가 있게 되겠죠. 기역, 니은, 리을에 해당이 되니까 예, 사 번. 네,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사백이십 번. 그림은 탄소의 순환 과정하고 탄소의 분포량을 나타냈어요. 제일 많은 거는 지권에 있는 석회암 형태가 제일 많아요. 화석 연료의 연소 과정으로 예, A가 일어난다. 맞습니다. 예, 지권의 서, 탄소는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석회암의 형태로 가장 많이 존재해요. 석유나 석탄이 아니에요. 생물권보다 기권의 탄소가 더 많이 분포를 한다. 대기가 칠백이십이고 생물권이 이천이니까 이거는 틀렸죠. 그쵸? 예, 일 번이 맞죠. 그 다음에 수권, 기권, 생물권의 탄소는 주로 어떤 형태인가? 자, 수권에서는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무슨 형태예요? 탄산이온 또는 탄산수소이온 같은, 이거를 그냥 통칭해서 탄산염. 예. 그 다음에 기권에서는 주로 이산화탄소. 예, 생물권에서는 보통은 유기물 의 형태로 존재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이십이.
그림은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에서 탄소의 순환 과정을 나타냈는데, 자, 보면은 A는 예, 기권이 맞죠. 예, A는 기권이 맞고요. 생물권, 얘는 수권, 예, 그 다음에 C는 지권 이렇게 돼요. 여기가. 그래서 A는 일 번 틀렸고, 그 다음에 A의 이산화탄소가 증가하면 예, B의 산성화가 일어날 수가 있다. 예, 맞아요. 왜 이렇게 되냐면 결국에는 해수에 용해되는 씨오투가 증가를 하게 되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해수에 용해돼서 뭐가 만들어져요? 탄산이 만들어져요. 그럼 탄산이 이온화가 되니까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산성화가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탄산염도 많아지고 수소이온 자체가 많아지니까 산성화가 일어날 수가 있다. 예, 이 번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이십삼. 그림은 지구 시스템을 구성을 하는 각 권역 사이에 탄소 순환을, 자, 표는 A부터 D의 과정을 나타냈대요. 자, 화산가스가 분출되는 거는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걸까요? 지권에서 기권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A 과정이 여기서 일로 가는 거니까 여기가 지권에서 기권으로 예, 가게 되는 거. 아, 이구나. 상호작용이구나. 아닌가? 다음에 광합성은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기권에서 생물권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C, 아, 맞네. 그러면 어. 그 다음에 탄산염이 침전이 되는 거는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겁니까? 수권에서 지권으로 가게 되는 거니까, 예, 여기가 수권, 예. 이렇게가 맞아요. 자, 그러면 다는 수권 맞고, 화석 연료의 생성은 생물권에서 지권으로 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B 과정이 맞죠. 기역이 증가를 하면 지구 전체의 탄소, 그러니까 탄소 총량은 똑같아요. 변하지 않아요. 어느 권역으로 그냥 이동을 하는가에 대한 것 뿐이지. 최근 인간의 활동으로 지권에서 기권으로 가는 A 과정이 활발해져서 지구 시스템의 균형이 유지가 안 되죠. 에너지의 불균형, 지구 온난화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죠. 기억하고 니은 일 번이 맞습니다. 자, 질문 있어요? 질문 없으세요? 네.